먹고 살기 위한 경제 이야기, 먹살 경제.
미주 한인들의 먹고 살기 위한 경제 이야기, 먹살 경제 시간입니다. 김 사장님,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하셨나요?
네, 오늘은 그, 그동안 그 팬데믹으로 인해서 더 힘들어졌다거나 팬데믹 때 조금 어떤 기회가 좋았었는데 팬데믹이 끝나면서 뭐가 좀 안 좋아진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에, 그런 얘기들을 오늘 우리가 한번 나눠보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뭐 이 년이라는 세월이긴 하지만 또 거기 젖어버리잖아요. 또 이게 계속 가나 보다.
맞아요. 영향이 커요.
예, 그런데 이게 확확 바뀌어버리니까 오늘 말씀드리는 거 이외에도 우리가 변화되고 있는 것들을 잘 좀 민감하게 생각하고 있어야 되겠구나. 그런 얘기를 나눠보기도 해요. 어, 혹시 아리조나 쪽에서 그런 내용들이 좀 있나요? 뭔가가 좀 좋아졌다거나 좀 나빠졌다거나 뭐 이런 거.
예, 하나 있습니다. 지엠 관련 소식인데요. 그 디트로이트 프리프레스에서 본 내용이에요. 그 제너럴 모터스 지엠, 여기 지엠 회사 나오죠. 예, 여기서 아리조나의 챈들러 아이티 혁신센터를 폐쇄한다는 내용입니다.
챈들러는 도시 이름인가요?
어, 네, 동네 이름이에요.
아, 챈들러 아리조나. 거기에 이제 지엠의 innovation center.
네.
와, 완전히 뭐 대단한 거네요. 뭐, 어, 지엠의 기술 개발, 뭐 혁신 이런 거에 센터가 여기에 있네요.
네, 저희 동네거든요. 여기서 지금 구백사십 명의 직원을 해고할 예정이래요. 그, 그리고 지엠이 그 최근 아리조나 아이티 혁신센터의 그 비노조 직원 천이십구 명에게 대부분의 일자리를 감축하기로 결정했다고 통보를 했대요.
와. 최근 뉴스에 따르면 지엠이 뭐 그 전에 굉장히 좀 안 좋았다가 그 사-, 수익이 상당히 많이 났다던데.
예. 예, 그래서 다시 또 그 인원 감축은 없을 것이다. 뭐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또 그런 내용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결국에는 이렇게 되네요.
네.
그 지엠의 정보 및 디지털 기술 담당 스테이시 리셋 부사장의 말에 의하면은요, 시월 말 아리조나 아이티 혁신센터에서 정보 및 디지털 기술 운영 중단을 결정했으나 혁신센터 공간을 최적화하기 위해 회사는 노력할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뭐 이렇게 언급을 했지만 결국 이렇게, 예, 해고 통보가 있는 거죠. 대규모.
네. 그래서 지엠은 차량 소프트웨어를 담당하는 센터 직원 중 일부는 그대로 일을 할 것이고 해고 직원은 지엠의 다른 일자리를 신청할 수 있고 만약에 이걸 원하지 않는 직원들은 재취업의 지원을 제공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layoff는 됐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 회사가 뭐 상당히 그 상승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비참한 일이 일어나고 그러진 않을 것 같네요. 예, 기회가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말씀하셨듯이. 예.
네. 그래서 아리조나 챈들러의 지엠 아이티 혁신센터는 이천십사 년에 문을 열었어요. 그래서 웹 기술, 뭐 최종 사용자 애플리케이션, 딜러 및 공장 시스템, 차량 기술을 포함한 그 지엠의 아이티 요구 사항을 지원해 왔다고 합니다.
뭐 상당히 중요한 일을 한 것 같은데 왜 폐쇄하는지 모르겠네요.
네.
다른 데로 옮기는 건지.
폐쇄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현재 지엠이 미국 내에 운영 중인 아이티 센터는 미시간주의 웨런, 텍사스주의 오스틴, 조지아주의 애틀랜타, 그리고 아리조나의 챈들러 이렇게 네 개인데, 네, 네 군데인데 뭐 일부가 중복이 된다는 거예요.
아, 여러 곳에 있구나.
그래서 아리조나의 아이티 센터를 폐쇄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음.
그 나머지 세 군데는 그대로 운영을 할 계획이라고 해요.
예, 그래야 되겠죠. 예, 자동차 지금 그 엄청난 경쟁의 에, 상태고, 게다가 지금 전기 자동차 막 어느 방향으로 갈 것이냐, 이거 굉장히 민감한 시기니까. 네, 그래서 하여튼 뭐, 어, 비용 절감 뭐 이런 걸 위해서 그냥 한 군데만 폐쇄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예.
네.
예, 이해가 갑니다. 예. 자, 태바님이 그 지엠의 innovation center 한 곳을 문 닫는다는 그 소식 전해주셨고, 자, WeWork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예, 뭐 사무실 공간을 대여해줘 가지고 뭐 벤처기업이라든가, 어?
어, 예, 봤어요.
이런 기업들이 막 자기 빌딩을 사고 뭐 이 년, 십 년씩 렌트를 해야 되잖아요. 상가 건물이나 이런 오피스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것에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WeWork라는 회사는 좀 단기간, 좀 저렴한 가격에 사무실 공간, 오피스 뭐 이런 거를 대여해주는, 리스해주는 그런 사업을 하는 거죠.
네. 오, 네네, 맞아요.
그런 걸로 아주 참신한 새로운 기업이다 해가지고 각광을 받았죠. 그리고 이런 거를 이제 공유 경제라고 그러잖아요.
네.
우버도 그렇잖아요. 뭐 차를 같이 공유하는 거고, 이것도 사무실을 공유하는 거죠.
또 좋죠. 좀 합리적이고.
예.
네.
단순히 공간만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이 WeWork이 운영하는 이런 사무실 빌딩에서는 관련 업체들이 서로 가까이 있으면서 서로 네트워크까지도 형성하고 막 이렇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너 사무실만 쓰고 렌트비만 내, 이게 아니라 그럼 또 역동적으로 아, 뭐 이, 이 회사는 요거를 개발하는데 저쪽 회사는 그걸 필요로 한다.
음 네.
그럼 그걸 연결시켜 준다든가, 어, 뭐 이 회사의 제, 제품과 저 회사의 제품을 합작해가지고 뭐 또 다른 제품을 나오게 한다든가 이런 시너지 효과도 나게 한다든가 이런 좀 능동적인 공유경제를 지향하는 그런 회사였죠, WeWork. 그래서 각광을 엄청나게 받았었고 한때 이 회사의 가치가 사백칠십억 불이었대요. 사백칠십억 불.
어.
예, 엄청난 사람들의 갈채를 받고, 예, 자산도 그렇게 올라가서 결국 상장을 했어요.
호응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이 년 전에. 근데 상장 때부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해요.
음.
그리고 한때 이 창업 씨이오였던 뭐 노맨인가 하는 사람이 조금 앨런 머스크처럼 기이한 행동을 하고 막 과한 투자를 하고 막 과소비를 하고 이래서 오너 리스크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이고. 어머, 어머. 어 어어어.
씨이오가 이상한 행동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이미지를 나쁘게 해가지고 투자자들을 실망시킨다든가 막 해서 주가가 뚝 떨어진다든가 하는 이런 일들이 좀 가끔 일어나잖아요.
아우.
예, 그런 대표적인 짓을 저질렀어요, 이 회사가.
네. 아 왜?
예, 그러면서 주가가 그냥 뚝 떨어지고 자산 가치가 이제는 사백칠십억이 아니라 삼십억 불 정도로 뚝 떨어졌답니다.
음. 어머.
그리고 이 WeWork의 주가는 이 불, 삼 불 이렇게 뚝 떨어졌어요. 그냥 예, penny stock이라고 그런 거 있거든요.
어우 세상에.
한 주에 오십 전하고 일 불하고 막 이러는 것들. 지금 그런 상태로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와.
예, 지금 안타까운 소식이에요. 이 팬데믹 때 WeWork 같은 경우도 팬데믹에 직격탄을 맞은 거 아니겠어요? 아까 오너 리스크 얘기도 했지만 팬데믹 때 재택근무들을 다 하는데 WeWork에 와가지고 왜 렌트를 받아가지고 하겠어요.
맞아요. 음.
오너 리스크 더하기 직격탄 받은 거예요. 예, 그 팬데믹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 이 공유경제가 잘 되려면은 그 회사만의 어떤 테크놀로지가 있어야 되거든요. 우버 같은 경우도 뭐 리프트 같은 경우도 그 테크닉이 있지 않습니까? cellular phone을 통해 가지고 막 앱을 다운받아서 하는 이런 거. 근데 이 WeWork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많이 없어요.
맞아요. 편하죠.
딴 거에 비해서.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결국에는 임대료만 좀 장기가 단기 임대료만이지 결국에는 부동산 업체랑 똑같은 거냐 아니냐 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어.
뭐 별게 없네.
음.
그냥 임대업이네 임대업 뭐 이런 식으로 돼버린 거죠. 예.
어.
그런 조금 어, 테크놀로지 개발에 있어서 약간 부족했다 이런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세 가지 정도 할 수 있죠. 오너 리스크, 팬데믹으로 인한 수요 급감, 그리고 테크놀로지의 부재. 새 씨이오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Sustainable operating model that we need to serve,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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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쫙 하는데 결국 이 얘기가 뭐예요? 임대료 낮추겠다는 얘기예요.
음.
그냥 쉽게 얘기해서 임대료 낮출 테니까 야 그냥 좀 계속 있어라.
음.
뭐 이런 거죠. 항복선언이나 마찬가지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예, 한번 어떻게든지 한번 bankruptcy 하지 않고 버텨보려고 하고 있는데 보니까 뭐 랄리, 샬롯, 더람 여기에도 지금 WeWork 굉장히 많네요. 보니까 여기도 랄리, 더람.
아이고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하여튼 뭐 필요로 하신 분한테는 기회가 되겠어요. 더 이제 싼 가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또 Airbnb도 대표적인 공유 경제잖아요. AirBnb.
그렇죠. AirBnb 좋죠.
예, 그래서 Airbnb도 뭐 팬더믹 중에도 계속 성장을 했대요. 지금 AirBnb 같은 경우도. 그런데 예약률 같은 게 이천이십이 년만 해도 거의 팔십팔 퍼센트가 예약이 됐대요. 이게 내가 집을 가지고 있어서 AirBnb 통해 가지고 이렇게 렌트를 놓으면 뭐 내가 한 백 일 정도 렌트 놓고 싶어 그러면 거의 팔십팔 일은 손님이 와서 딱딱 채가는 거예요.
어 근데요? 예.
다.
어 괜찮죠. 그 정도면.
예, 괜찮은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한 칠십일 퍼센트로 뚝 떨어졌대요.
음.
그러면서 특히 대도시에 있는 이 AirBnb 호스트들 있죠. 예, 예, 그 건물주 같은 경우는 수입이 한 오십 퍼센트로 뚝 떨어졌답니다.
네.
작년에 비해서.
아유 왜 그랬을까요?
예, 아직도 뭐 그래도 뭐 건재하게 그 회사 자체로는 수익이 계속 나고 있는 상태긴 하지만, 예, 많이 지금 떨어지고 있다는.
음.
대도시는 그렇게 지금 수요가 줄어들고 그 다음에 그 vacation이라든가 홀리데이 시즌, 예를 들어 뭐 슈퍼볼, 뭐 풋볼 시즌에 막 그 지역에 막 엄청난 AirBnb 수요가 있다든가, 그다음에 vacation 때는 뭐 산이나 바다 같은 데 엄청난 수요가 있다든가, 이런 것은 줄지만, 이런 것은 줄지만 소도시 위주, 비수기 이런 데 Airbnb의 수요는 좀 늘어난다고 합니다.
음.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린 제 그 지인, 지인이 갖고 있는 애플래치안 산맥의 그 예쁜 별장이라든가, 지금 제가 새롭게 그 농장 안에 <laughs> 만든 이것도 어, 비수기, 소도시 위주 이런 데는 그냥 괜찮다거든요.
네 네.
예약이 지금 오히려 사람들이 그런 걸로 많이 간대요.
음.
그래서 거기에는 좀 기대를 걸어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미주 한인 우리 세상 미우새 유튜브 채널의 서브 채널로 있는 엔씨 염소 채널, 지난번에 이천칠백 명 조회했다고 제가 좋다고,
그러셨죠. 아주 좋아하셨잖아요.
그런데 너무 성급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어 왜요?
이게 예, 이 점 칠 케이를 뭐 쫙 넘어서 삼 점 칠 케이까지도 갔었어요.
사 점 삼 이는
삼천칠백 명.
어우.
근데 거기서 이제 한 한 달 동안 더 이상 올라가지 않아서 저는 아, 이제 여기까지인가 보다.
야.
그래도 삼천칠백이면 어디냐.
어.
에?
그쵸.
예.
예.
그런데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gasps> 그래요?
지난주부터. 그러더니 지금 사천삼백까지 올라가지 않습니까?
사 점 사 점 삼 이네.
사천삼백.
<gasps> 아유, 이게 웬일이야 이게.
야, 이게 예, 엔씨 염소 채널 예, 사천삼백 도 올라가고 있다.
야.
이거 제가 이제 인플루언서가 되는 건가 생각해 봤더니, 근데 제가 인플루언서는 아니고 거기에 출연한 염소가 인플루언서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해요.
<gasps> 그런가 봐요. 이게 이게 무슨 비결이 <laughs>
염소와 닭들이 유명해서 그걸 보려고 사람들이 보는 거지 뭐 설마 저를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클릭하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약간 뭐 그래도 괜찮다, 뭐 괜찮아, 나는 유명하지 않아도 괜찮아, 우리 염소와 닭들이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다면 이 또한 행복한 일 아니겠냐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laughs>
예. 그런데 제가 이제 사천삼백 조회수가 되니까 슬금슬금 욕심이 나는 거예요. 어, 그 뭐 혹시 돈은 안 올까?
아 무슨 욕심이요?
그렇게 해서 찾아봤더니 돈은 안 오더라고요.
<gasps> 그 얼마 얼마나 지금 구독자가 있어야 되나요?
사실은 천 명이 봤을 때 십팔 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 천 명이 있을 때 십팔 불.
오.
그러면 사천 명이면은 한 뭐 칠팔십 불 받는 거 아니에요?
팔십
괜찮잖아요.
팔십 예.
그런데 요건이 무조건 천 회 본다고 주는 건 아니고 구독자 수가 일단 천 명이 되는 상태에서 비-, 조회수가 그만큼 돼야 그만 돈을 받아요.
칠팔십 불. 예.
근데 아직은 구독자 수가 그만큼 되지 않아요.
음.
턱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못 받아요.
음.
그런데 이것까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나같이 영향력도 없고 염소와 닭의 힘을 빌어서 간신히 사천 조회수를 기록한 사람도 돈 본전 생각을 하는데, 그럼 다른 유튜브들은 어떻게 생각할게요? 야, 이거 굉장하겠구나. 예를 들어 어떤, 응? 얼굴 발발한 아저씨, 아가씨가 술 먹고 막 족발 뜯고 하는 거 조회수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런 거 금방 오십만 넘어가잖아요. 그런 거.
음.
와, 이 사람은 그럼 얼마 받는 거야? 이거 생각해보니까 어, 이 사람 이거 뭐 고수익이야, 고수익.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야, 유튜브의 논리가 무섭겠구나.
그렇게 되네.
무섭겠어.
와 그렇구나.
이 사람은 그럼 별짓을 다 하겠구나.
거기 들 어.
뭐 소주 열 병도 마시겠네. 돈이 그만큼 나온다면. 왜 안 마셔?
그러겠네. 그러겠네.
그리고 돈 써가지고 카메라맨 고용하고 다 하겠구나. 프로듀서 고용하고 다 하겠어요. 돈이 그렇게까지 나온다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정치 분야로 간다면 어떻게 있어요? 야, 거짓말도 할 수도 있겠구나. 조회수를 위해서라면. 우리 지난번에 고양이 뉴스 그 얘기도 했잖아요.
네.
조회수를 위해서라면 뭐 딴 거 들을 거 없어.
그러니까요.
누구 하나 잡아가지고 패! 패가지고 사람들이 좋아하면은 그걸로 돈 버는 거야. 돈이 엄청나게 벌리는 거야. 그래서 그런 상황이라면 우리가 보고 지금 조회수 많다고 즐기고 하는 이 온통의 유-, 유튜브와 이 정보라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인가, 이 생각을 하니까 섬찟한 거예요.
아우 위험해요 너무. 음. 음.
와, 우리가 이런 세상에 살고 있구나.
아휴.
우리가 이런 세상에 살고 있구나. 한때는 정의를 외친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호감을 갖고 클릭을 하고 subscribe를 했던 것들이 금방 순식간에 이 돈 때문에 변질이 될 수도 있구나.
변질돼. 네.
그런 극우 유튜버 뭐 이런 사람들만이 나쁠 것이 아니라 이 민주 진보를 생각하는 사람들도 금방 변질이 될 수가 있겠구나 라는 끔찍한 사실을 딱 깨닫고, 아, 우리 미우새만큼은 정말 조회수 없어도 좋아.
음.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하고 돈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이고 이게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인가. 이거를 다시 한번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이 염소 채널 하면서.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방송을 하는 게 사실 우리 만족이거든요. 그게 먼저 있어야 되고 우리가 먼저 지켜야 될 그 선을 딱 지키면서 해야지 이게 바깥에 있는 그 구독자 이게 벌써 이게 이 중심이 바깥으로 나가버리면 이런 일이 분명히 발생한다고요. 그래서 항상 자기 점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금전적인 거, 뭐 어떤 보상 이런 거를 뛰어넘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참 좋습니다. 그래서
예, 우리는 계속 지켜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조회수 때문에 뭔가 막 특이한 거, 뭐 자극적인 거, 뭐 있지도 않은 사실을 막 과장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만큼은 절대로 경계하기로 우리가 같이 약속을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그거는.
예, 하다 잘못되겠어요.
나 자신을 버리는 거가 되는 거죠.
보니까 다. 그래서 오늘 우리 미주한인 우리 세상 준비하는 분들이 있는 방에다가 제가 이걸 올렸죠.
아, 그, 그래서 이걸 올리신 거예요, 오늘?
예, 우리 태바님이나 우리 예, 마리아님이나 냥이님들 이런 분들이, 예, 세발자 이런 분들이 어릴 때 학교에서 이렇게 점심시간에 도시락을 나눠 먹고 막 반찬 서로 뺏어 먹고 계란 부침 있으면 나눠 먹고, 이건 내가 너무 오, 오, 올드하게 나간 건가 지금?
어, 그러셨구나. 세바스찬 유 작가님.
태바님은 이, 이, 이 정도까지는 아니죠?
<laughs>
내가 너무 올드하게 갔나 보다.
예, 예.
태바님은 적어도 진주햄 소세지?
네, 네, 네.
그 세대는 갔죠?
그렇죠. 소세지, 예, 소세지를 좀 사와, 싸와야 조금 인기 있었죠.
예. 그래요.
네.
예. 내가 너무 나간 거고. 이제 하여튼 새겨 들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하여튼 점심시간 즐겁잖아요. 같이 가지고 온, 예, 도시락 서로 나눠 먹으면서 막 얘기하고 선생님 흉보고, 예?
그럼요. 네.
소문 얘기하고 딴 예, 남학생들은 지금 요새 뭐 누가 인기가 좋다는데 뭐 이런 얘기하고 <laughs> 그랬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랬죠.
그렇듯이 우리가, 우리도 그런 어떤 조회수나 이렇게 돈, 수익 이런 거 연연하지 않고 각자가 준비해온 얘기들, 지역에 있었던 얘기 가지고 와서 도시락 서로 나누고 반찬 나누듯이 얘기 나누고 이렇게 오손도손 온화한 분위기 계속 쭉 지나가면 그렇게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오늘 분-, 불현듯 들어서 우리 먹, 예, 먹살 경제 시간에 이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뭐 테바님도 절대로 공감하시는 것 같고 우리 미우새 같이 준비하는 분들 다 공감합니다 이거.
아, 그러셨구나. 네, 네.
그래서 혹시 소수긴 하지만 우리 미우새를 아껴주시고 우리 아시는 지인분들께서도 이런 취지랑 같이 공감을 해서 같이 좋은 세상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삼백사십육 화 먹살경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잘 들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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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우새는 많은 분들의 참여와 소통을 기다립니다. 페이스북 검색창을 통해 미우새를 검색하셔서 좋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청취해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